안녕하세요. 매일 한 개 이상의 스니커즈 소식을 전달하고 있는 신발 일기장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많은 스니커즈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차례대로 하나씩 함께 확인해 보시죠. 첫 번째로 나이키와 슈프림 에스비에 의한 다윈 로우 삼 종입니다. 다가오는 오월 사일 슈프림 십이 주차 drop에 출시가 예상되는 해당 모델들은 총 세 가지 컬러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Sail과 Border Blue, Black and White, camo 디테일로 완성했으며 아쉽게도 볼트 컬러는 샘플로만 남아있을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네요. 두 번째로 조던 브랜드의 헤리티지 트위스트 시리즈에 포함되는 에어조던 원 하이 미드나잇 네이비가 출시 소식을 전했습니다. 다가오는 구월 십구일 나이키를 포함한 일부 조던 브랜드 매장과 온라인 retail shop에서 full family 사이즈로 출시된다고 전해졌습니다. 자세한 발매처는 현재 공개되지 않아 추후 업데이트 소식을 기다려보시죠. 다음은 퓨추라와 나이키 SB 덩크 로우 이 종입니다. 블루 메이크업을 한 모델은 다가오는 오월 십일 출시된다고 전해졌으며 레드 색조를 입은 다른 한 쌍은 오월 중 출시를 예고했는데요. 함께 출시될지 약간의 term을 두고 출시될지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두 쌍 모두 mesh 베이스에 퓨추라의 iconic한 artwork가 새겨져 시선을 사로잡으며 개성 넘치는 컬러 팔레트가 구매욕을 불러일으킵니다. 코비 에잇 프로트로 맘바시타의 소식이 네 번째로 소개할 스니커즈입니다. 해당 모델은 현재 다가오는 오월 이일 나이키 유에스에서 응모를 앞두고 있는데요. mesh upper 위로 나비 그래픽이 고인이 된 코비를 추모하는 느낌을 주고 있으며 tongue branding의 시그니처 branding과 heel tab의 지지 텍스트로 디자인을 완성합니다. 나이키 유에스 경우 배대지를 통해 구매할 수 있으며 딱 십오 분만 응모가 진행되니 기억해주세요. 이어서 녹타 나이키의 핫스텝 투 에그플랜트의 실물 비주얼과 예상 출시 시기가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모델의 영감은 드레이크가 주로 한밤중에 작업을 하는 야행성에서 착안해 컬러를 선택했다고 전해졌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여름 시즌에 만나볼 수 있을 예정이며 입체감 있는 webbing 디자인 upper와 metal parts가 디자인을 완성합니다. 다음은 에어조던 일레븐 로우 스페이스 잼입니다. 해당 모델 역시 다가오는 오월 출시를 확정지었는데요. 천구백구십오 년 엔비에이 플레이오프로 거슬러 올라가게 만드는 해당 모델은 블랙 patent leather mudguard와 mesh upper를 기반으로 완성되었습니다. 하단엔 말끔한 화이트 midsole과 얼음 같은 반투명 rubber outsole이 탑재된 모습이네요. 다가오는 오월 십팔 일 피니쉬라인, 아트모스 도쿄 및 다양한 발매처에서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번엔 mockup 이미지의 공개 소식인데요. 조던 브랜드의 이천이십오 년 라인업에 합류한 해당 모델은 에어조던 쓰리 하이드로젠 블루입니다. 시그니처 코끼리 프린트와 맑은 하늘을 연상케 하는 hydrogen blue로 말끔한 화이트 upper를 장식했는데요. 현재 mockup 이미지 단계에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변경 사항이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어느덧 마지막 소식입니다. 이번 모델은 player exclusive 모델인데요. 르브론 제임스가 덴버 너게츠와 펼친 이공이사 엔비에이 서부 컨퍼런스 플레이오프 삼 차전에서 신고 등장해 화제가 된 제품입니다. 해당 모델은 르브론 이십일 다이아몬드 터프로 알려져 있으며 말끔한 화이트 leather upper를 기반으로 midsole에서 측면까지 확장된 불꽃 디자인으로 완성된 모습이네요. 아쉽게도 player exclusive 제품인 만큼 소매 출시는 어려워 보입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스니커즈 소식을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스니커즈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